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을 달리는 여자 백수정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한류 열풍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뭐 BTS? 방탄소년단? 그쵸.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요. 잘생김이 오빠잖아요. <laughs> 네. 아, 그런데 무려 여러분 400년 전에 이미 방탄소년단을 능가하는 한류 열풍을 일으킨 주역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분들이 누군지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해요. 그분들이 찾으러 떠나보실까요? 어머, 어떤 분들이야. 어머, 궁금해.
전 세계를 사로잡은 한류 열풍, 그 시작은 누구였는지 혹시 아시나요? 오늘은 400년 전 한류 열풍을 일으킨 주인공들을 만나러 가볼 건데요.
한류의 원조라고.
네.
예.
그때부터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이 그림을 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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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촉촉한 비가 내리는 아침, 오늘의 첫 번째 여행지는 부산 동구에 자리한 한 역사관인데요.
이야, 들어오는 입구부터가 진짜 조선시대 향기가 막 나네요.
네.
이야.
오늘 만나볼 한류 열풍의 주역은 바로 조선통신사. 이곳은 임진왜란 이후 1607년부터 1811년까지 총 12차례 일본으로 파견된 조선통신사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곳인데요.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이 기다란 그림은 뭘까요?
아니, 우와, 우와, 잠깐만. 어머, 어머, 저 끝이 안 보여. 어머, 어머, 무슨 그림이 이렇게 길어요. 야, 이거 도대체 무슨 그림이에요?
네, 이 그림은 그 조선통신사가 일본 에도에 가서 그 에도성을 들어가는 과정을 그린 그림이죠.
네.
행렬도죠.
네.
조선통신사를 사행이라는데 그 사행에 동반된 인원은 적으면 300명, 많으면 500명이나 되는 거대한 사절단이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사절단을 한 폭에 나타낼 수 없어서 저렇게 큰 두루마리 그림으로 이제 남아 있습니다.
네.
400년 전 조선에서 일본으로 파견된 외교 사절단이었던 조선통신사. 두 나라는 우호관계 형성을 위해 임진왜란 후 단절됐던 국교를 재개하게 됩니다. 한양을 출발한 통신사들은 일본 에도까지 장장 4,000km를 1년여에 걸쳐 오가게 되는데요. 한일 간 평화적 문화교류를 이끌었던 조선통신사의 역사를 기리기 위해 매년 부산과 스시마에서는 조선통신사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조선통신사 역사관에 오면 꼭 봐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이 기록물입니다.
아니 선생님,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일단 유리 관 안에 있고 뭔가 종인데 귀중해 보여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도대체 이게 왜 중요한 거예요?
아, 그 임진왜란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일본과 조선은 200년 동안 그 전쟁도 없고 서로 그 평화롭게 서로 문물을 교환하면서 잘 왕래한 기록이 일본 측에도 우리 측에도 똑같이 남아 있어서 기념할 만한 중요한 자료라고 인정해서 유네스코에서 이렇게 기록유산을 인정하고 인증서를 준 거죠.
역사관 곳곳에는 조선통신사의 역사 속 흔적들이 가득한데요. 이때 보이는 그림 작품들, 이 그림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그림을 모르는 제가 봐도 뭔가 그림이 엄청 멋있어 보여요.
네. 네네. 통신사 사행으로 가셨던 분들 중에서 그림이나 시를 이제 아주 뛰어난 분들을 뽑아서 이제 파견했거든요.
아,
일본에서는 우리 선비들이 이제 그림이나 시를 얻으려고 줄을, 네, 한류의 원조라고.
네. 아, 야, 네.
예.
그때부터 줄을 서시오, 줄을 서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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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그림을 받으려면 줄을 서시오 하셨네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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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치기도 하고, 일본에서는 뭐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네. 오, 네.
역사관 2층으로 나오면 만나게 되는 이곳. 바로 영가대인데요.
야, 여기 멋진 정자에 올라오니까 너무 좋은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네, 네, 네. 네, 여기는 영가대라고 하는 곳인데요.
네.
옛날에는 이 바닷길이라는 게 너무 그 험했기 때문에 이곳에서 그 무사항해를 비는 제사를 지내고 했어요.
네네.
조선통신사에 대한 모든 것을 배워봤으니 이번엔 조선통신사를 체험해볼 차례. 오늘 함께할 행사는 조선통신사 백길 탐방 배 타러 가자 행사인데요. 실물 모습 그대로 재현된 조선통신사선을 타고 부산 바다를 둘러보는 역사체험 프로그램입니다. 다양한 부스에선 재미난 체험들도 즐길 수 있는데요. 커다란 의자 위에 올라가 신이 난 아이들.
우와, 저기요, 저 귀여운 친구가 또 이렇게 관모를 쓰고 다, 품있게 앉아있네요. 야, 멋있다! 야, 귀여운 친구가 뭐 의자에도 앉아보고 이러던데 이거 뭐 하는 체험이에요?
이제 조선통신사가 일본으로 갈 때 배에서 가장 높으신 정사가 앉아서 가던 그런 자리를 재현한.
네. 와, 그럼 저기 딱 앉아가지고 일본을 바라보면서 다 이렇게 멋지게, 네, 앉아서 가시는 그 자리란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많은 애기 친구들이 막 체험하는데 저도 한번 올라가 봐도 돼요?
여기 애기들밖에 못 올라가는 곳이라서
저는 7살이니 안 돼요? <laughs> 서른 태도 안 돼요?
33살 안 됩니다.
아, 진짜.
이때 저 멀리 보이는 커다란 목선 한 척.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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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지금이 21세기고 굉장히 과학이 발달한 이 시대에 나무로 된 배가 웬 말입니까? 우와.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제 말 들리세요? 네. 아니, 지금 이 배가 되게 예쁘고 특이한데 타봐도 돼요?
승선을 하나 했습니다.
아, 가도 돼요? 야, 저 정말 태어나서 이런 배 처음 봐요.
그렇습니까?
야, 아니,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그림도 있고 도대체 이 배는 정체가 뭔가요?
이 배는 조선시대에 임진왜란 이후에 조선통신사를 태우고 대한해협을 건너서 일본에 갔던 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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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0년 전에 그 배를 그대로 재현을 하신 거예요?
그렇죠.
<gasps> 아니.
각 우리나라 문헌 이런 해아절을 통해서 원형 그대로 복원을 했습니다.
네. 네.
돛대 높이 22m, 길이 34m의 커다란 조선통신사선. 크기뿐만 아니라 화려한 배의 외관도 눈에 들어오는데요.
이 배는 임금의 서신을 일본 국왕한테 전하게 됐잖아요.
네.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배는 나라에서 제작을 하고 나라에서 운영한 배예요.
네. 네네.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이게 궁궐 단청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이렇게 백화를 아름답게 꾸민 거죠. 우리 조선통신사 정사선의 위엄을 보이기 위해서.
야.
이제는 뱃길 따라 떠나볼 시간. 기다리던 사람들이 하나둘 배에 오르기 시작하는데요. 짙게 깔린 안개를 뚫고 조선통신사선 드디어 출발합니다. 오늘은 이 배를 타고 용호만 일대를 둘러볼 건데요.
아, 근데 이렇게 오늘 기상이 안 좋으니까 조금 걱정도 되는데 그 당시 조선 통신사분들도 이것보다 더 위험한 날씨에도 출발을 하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마음이 어땠는지 좀 약간 간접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음악 소리. 승선 체험객들을 위한 부산예술단의 국악공연 한마당이 펼쳐졌는데요. 흥겨운 장단에 몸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우리의 소리로 하나가 되는 특별한 시간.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무래도 그 현장감이 더 더해지고 그러니까 애들 특히 학습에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색다른 체험이라서 이런 기회가 있으면 계속 또 신청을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우리나라의 문화를 알리며 문화 교류의 징검다리가 됐던 조선통신사, 그들의 발자취를 따라 떠나보는 특별한 여행 한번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